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저의 이백일 번째 멀티툴 리뷰가 되겠는데요. 어, 지난번에 예고해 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중국산 아주 가성비 좋은 멀티툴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품명은요, 이 싸이프레스 멀티툴이고요. 모델 넘버는 와이에프 삼삼사. 예, 어, 원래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청색하고 오렌지 색상이 있는데요. 제 거는 오렌지 색상이 되겠습니다. 어, 청색은 단종이 됐더라고요. 어, 가성비가 너무 좋고 이거, 이 제품을 저보다 먼저 구매하신 분들이 그 리뷰를 보면은 막, 어, 좋은 얘기들을 너무 많이 써놔서 제가, 어, 여분으로, 어, 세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어, 하나는 제가 현장에서 직접 실사용을 해보려고 어, 여러 개를 또 주문을 한 거고요. 예, 요런 박스에 들어있고요. Made in China. 어, 이 제품을 판매하는 그 사이트에서는 뭐 자체 제작이라고 써 있길래 저는, 어, 국내 업체에서 뭐 어떻게 제작을 한 건지 알았더니 막상 보니까, 어, 중국산 제품이었습니다. 예, 여기에 뭐 맥가이버 칼이라고 바코드가 있고요. 예, 무게는, 어, 제가, 어, 일단 크기는요 백오 밀리미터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칼날의 크기가 칠십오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예, 어, 굉장히, 어, 묵직해 보이는데요. 어, 길이는 접해 있을 때 백오 밀리미터 정도. 예, 그리고 칼날의 길이는 칠십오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예, 전체 길이는 칠십오 밀리미터, 선날의 길이는 약 칠십 밀리미터 정도, 예, 그 정도 돼 보이는데요. 어, 판매 사이트에는 일곱 가지 기능이라고 하는데, 어, 제가 직접 열어보니까, 어, 여덟 가지에서 이 lanyard hole까지 치면은 아홉 가지 기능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우선 무게를 달아보면요. 예, 백삼십구 그램, 어, 백사십 그램이라고 봤을 때 이 크기나 이런 거에 비해서, 어, 굉장히 무거운 편에 속하는 그러한 제품인데요. 음, 두께는 예, 약, 어, 한 십육 밀리미터 정도, 예, 그 정도 되, 되겠고요. 예, 우선 이 손잡이가 플라스틱, 어, 그런 소재인데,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이 에이치엑스 아웃도어 제품인데요. 이 제품하고 좀, 어, 이것도 뭐 여기 브랜드명이 안 적혀 있는데 같은 중국 회사라니까 제 추측이건데 아마 이 회사하고 에이치엑스 아웃도어하고 같은 업체에서 만들었지 않나 싶은 약간 그러한 추측이 드는데요. 여기도 약간 오돌도돌한, 어, 미끄러짐 방지를 위한 미세하게 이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제품도, 어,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굉장히 크고 묵직한데요. 어, 왜 무거운가 제가 봤더니 이 툴 두께가 굉장히 좀 두꺼운 편이더라고요. 예, 먼저 툴을 살펴보면 저게 예, 사이프레스라고 인쇄, 인쇄가 되어 있고요. 예, 어, 제가 간단하게 이 날만 테스트를 해보고, 어, 나중에 테스트 영상을 시간이 있을 때 바로 다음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우, 나이프 성능이 굉장히 좋고요. 예, 어, 가격은요 칠천구백 원에 배송비 삼천 원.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샤프닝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스위스 빅토리녹스 못지 않은데요. 예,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예리하게 샤프닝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칠천구백 원에 이런 퀄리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구입하신 분들이 많은 이런 찬사를 보내지 않나 싶고요.
예, 뭐 반짝반짝한 게 폴리싱 처리가 잘 돼 갖고, 어, 빅토리녹스 같기도 한데요. 예, 그리고 여기에는 나무 톱이 있습니다. 예, 사이즈가 그래도 꽤 나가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빅토리녹스 톱보다, 어, 굉장히, 어, 큰 편인데요. 예, 제가 빅토리녹스 제품 중에 툴 구성이 그래도 가장 비슷한 빅토리녹스 캠프를 한번, 아, 캠퍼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예, 툴 구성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예, 어, 빅토리녹스는 구십일 밀리미터 사이즈지만, 예, 톱도 상당히 차이가 있죠. 예, 조금 더 길고, 어, 더 두꺼운데, 예, 어, 쓰기에 부족함이 없나 그래도 멀티툴 치고 큰 사이즈의 톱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제가 만져본 바로는 톱 성능도 그럭저럭 쓸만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쪽에는, 예, 큰 일자 드라이버 및 병따개, 그리고, 어, 사이트에서는 이 부분을 빼먹었는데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wire stripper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반대편에는, 어, 이 기능 마음에 드는데 스위스 아미나이프에서 빅토리녹스 같은 경우에 여기 캔 오프너나, 어, 작은 일자 드라이버가 들어있는데 여기는, 예, 납작 십자 드라이버, 예, 레더맨, 윙맨이나 뭐 사이드킥 그런 데에서 들어있는 십자 드라이버 비슷한 그런 스타일의 납작한 형태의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는 분실 방지를 위한 끈 같은 거를 연결할 수 있는 lanyard hole이 이렇게 돌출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면에는 와인 오프너, 예, 와인 오프너가 있고, 그리고 예, 바늘구멍 및 송곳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송곳도 약간 날이, 어, 있기는 있는데요. 어, 날 각도가, 어, 그렇게 조금, 어, 제대로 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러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어, 가격이 칠천구백 원이고, 그리고, 어, 제가 막상 받아보니까 이런 나이프의 성능이라든지 저는 뭐 이미 테스트를 조금 해봤거든요. 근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도, 어, 칠천구백 원이면은 뭐 팔천 원이라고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일단 튼튼해 보이고 색상이나, 어, 이런 것도 마음에 들고, 아, 좀 노브랜드 제품이라 아쉬운데 여기에도 조금 이렇게 사이프레스라고 조금, 어, 각인이 되었거나 그러면은 더 좋을 뻔했는데요. 예, 이러한 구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 어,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이 영상 이후에 이 제품 테스트 영상은 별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요즘 멀티툴 가격들이 굉장히 비싼데, 어, 그래도 팔천 원 가격으로, 어, 요런 중국산이긴 하지만 괜찮은 그러한 제품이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음, 이 제품은, 어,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하나씩 갖고 있, 계셔도 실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어, 일단은 가격이 저렴하고 색상이 이쁘기 때문에, 어, 일상 소지하시는데도, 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어, 중국산 싸이프레스, 예, 멀티툴 와이에프 삼삼사 모델이었습니다. 예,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